되게 특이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춤을 못 춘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는 크게 상처받진 않았었어요. 근데 아이디어가 별로다? 자존심이 더 상했던
경험이 있어서.
동대문 천시장에 무작정 찾아가서 떼보고 대보고 팔의 끝에다가 꽃가를 꼬매놨거든요. 랩을 한다거나 효과음을 준다거나 일 분 정도면은 한 시간 안에 끝나지 않을까요?
완전 한국적 그리고 실험적인 것들을 많이 하는데요. 한국 무용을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김치라고 해요. 말도 안 되게 오래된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이잖아요. 전통의 호흡법이라든가 그 안에서 나오는 박자감, 의상들, 우리가 또 다른 음식을 만들어 보자. 김치볶음밥이 될 수도 있고 김치 파스타, 김치 삼겹살, 창작적인 작업에 섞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 저는 한국 무용수 박철우라고 합니다. 이거 뭐지? 약간 이런 묘한 매력? 오, 계속 보게 된다. 되게 특이하다. 한국 무용의 매력적인 모습들을 더 과감하게 어필하자. 새로운 거 볼 준비 되셨죠? 지금 갑니다.